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안 내려가면 뭐 존버하지 뭐. 오늘 존버, 존버 방송합니다. 안 내려가면 존버 방송하겠습니다. 일 점 일칠삼오 우선 가뿐사뿐이 걸어볼게요. 비트 이더만 보고 있어요? 비트 롱 들어갔다가 먹고 왔어? 다들 오늘 비트 이더 들어가네. 왜지? 왜 비트 이더를, 왜지? 알트가 위험하니까? 잠깐만, 존버할 만한 친구인지 한번 봐봅시다. 약간 방종 전까지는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방종 때까지 안 팔린다? 그러면 그때는 이제 손절 치도록 하겠습니다. 방종쯤 전까지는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이십 시 사 분. 이 분에 들어갔죠? 처음 보는 종목이네. 처음 보는 종목이네요. 일 점 일칠칠오 쏘시고요. 비가 오면 더운데 플러스 습기까지 이렇게 늘어날 뿐이지 더워요. 시원해지지 않아 비 온다고. 아, 고등어 좋죠. 건강에 좋지, 고등어. 나도 내일은 고등어를 먹어볼까. 그러니까 덥고 습하고. 금신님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봐요. 밖에 자주 나가시나 보네.
놀러 가셨어요? 고등어도 배달돼요? 요즘 배달 안 되는 게 어딨어. 다 돼요. 요즘 배달 안 되는 거 없습니다. 다 돼요. 한 틱만 더 내려오면 되는데. 한 틱만. 한 틱만 더 내려와 주라. 아니, 지금 비트 내리는 기세를 보면 솔직히 한 이쯤까지 걸어도 될 것 같거든요. 근데 나는 소심하니까 여기까지만 먹을게. 한 틱만 더 내려와라, 진짜. 한 틱만. 아, 머리 자르고 왔어요? 그치, 그치. 여름에는 짧은 머리가 최고지. 와, 제발. 제발. 내가 틱 올리면 너 훅 내릴 거잖아. 다른 코인들을 구경해. 아하, 얘가 슉 내렸다가 올라오른 건가? 여러분, 재밌어 보이는 종목 있으면 추천해주세요. 아, 내려와. 내려오란 말이다. 진짜. 이야, 아까 내려올 때만 해도, 이야, 오늘 첫 번째 진입은 정말 스무스하게 빨리 끝나는구나 했는데, 웬걸. 여러분, 지금이 저게 삼 점 삼구 퍼센트거든요. 그냥 빨리 끝낼게요. 계속 갖고 있고 싶은데 비트가 오르기 시작해가지고요. 우선 끝내고 다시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뭐야. 파는 순간 위로 올랐거든요. 그냥 시장가로 팔았는데. 여러분, 이거는 비트가 지금 비트가 오르기 시작해가지고요. 오래 걸려. 이거 지금 안 팔면. 그래서 그냥 짧게 나오, 나왔습니다. 아, 욕심 부리지 말고 아까 그냥 진즉에 팔아버릴걸. 영상 아래 더보기 누르시면 바이비트, 비트겟 가입 링크 있으니까 많이 가입해주세요.